네, 안녕하세요. 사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열두 시 삼십삼 분. 저는 지금 에, 대전에서 중동에서 타셔서 지금 세종 나성동까지 가시는 손님 모시고 지금 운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벚꽃이 피어있는 길도 지나가고 있고, 또 개나리며 잠시 또 이제 진달래꽃 에, 만발한 그런 범통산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쯤 하면 또 우리 고향이 생각나기도 하는데요. 우리 선생님 모시고 가면서 기사가 들려드리는 감성의 시 한 편. 오늘 옥천 출신인 우리 정지용 시인의 향수라는 시를 또 직접 우리 선생님께 라이브로 낭송해드리면서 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수 정지용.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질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지라로에 재가 식어지고 비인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벽에를 돋아 보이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 끝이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풀썩 이슬에 함처럼 휘적시던 것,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전설바다에 춤추는 검은 키빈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줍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하늘에는 성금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까맣게 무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치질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애설피 금빛 개구른 울음을 우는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으리야. 실화로의 채가 식어지면 빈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초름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벽에를 도다 고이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을리야. 흙에서 자란 내 마음 내 마음 파란 하늘 끝이 그리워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불서비슬에 함초롬 휘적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으리야. 전설바다에 춤추는 검은 기빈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줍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을리야. 하늘에는 성근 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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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을리야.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정지용 시인의 향수라는 시를 또 조곤조곤 또 낭송도 해보고 또 거기에 박인수, 이동원이 불러서 유명해진 노래 향수라는 노래까지 제가 이렇게 얹어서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또 건강관리 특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뵙습니다. 지금까지 감성택시이욱영 유튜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